오징어회 vs 문어숙회. 오징어회 문어숙회 비교. 일. 맛 and 식감. 오징어 회 문어숙회. 맛 청량감 있는 달큰한 맛. 신선할 때 은은한 단맛 마이너스 구수하고 고소한 맛. 살짝 감칠맛 우마미 강함. 식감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움. 신선하면 입에서 살살 녹음 탄력적이면서 씹는 맛. 숙회는 부드럽고 생회는 더 탱글함. 이. 영양 and 건강. 오징어 회 문어숙회. 주요 영양소 마이너스 타우린 풍부 피로회복. 저칼로리 고단백 철분, 아연 많음 빈혈 예방. 콜라겐 함유 피부 건강. 주의사항 콜레스테롤 높음 알레르기 주의 갑각류와 교차 반응 가능. 삼. 가격 and 계절. 오징어 회 문어숙회. 가격 비교적 저렴 문어가 더 비쌈. 제철 가을 겨울 백이월 연중 특히 봄여름이 맛있음. 사. 추천 소스 and 조합. 오징어 회 문어숙회. 소스 초고추장, 간장 와사비 된장 소스, 마요네즈 고추가루. 추천 조합 배즙과 함께 청량감 유피. 깻잎과 쌈 상추 마늘, 소금 참기름. 오. 어떤 상황에 선택? 오징어회가 좋은 경우. 상큼하고 담백한 맛을 원할 때, 쫄깃한 식감을 즐기고 싶을 때, 가성비 좋은 회를 찾을 때. 문어숙회가 좋은 경우. 고소하고 구수한 맛을 원할 때, 탄력 있는 씹는 맛을 좋아할 때, 고급스러운 회를 즐기고 싶을 때. 결론. 신선함 쫄깃함 오징어회. 구수함 탄력 문어숙회. 오징어회 팁 신선한 오징어는 투명하게 빛나며 살이 탄력적이어야 합니다. 문어숙회 팁 문어 다리를 얇게 썰어 먹으면 식감이 더 좋아요. 둘 다 매력적이니 번갈아 먹어보세요. 당신의 선택은?